제주 사삼 당시에 학살 명령을 거부해 수백 명의 목숨을 구한 고 문형순 전 경찰서장이 국립묘지에 안장됐습니다. 유족이 없었던 문 서장은 서훈 추진 육십 년 만에 참전 유공자로 결정돼 명예롭게 국가의 품에서 영면에 들어갔습니다. 권민지 기자입니다.
유해 한 구가 국립제주호국원으로 들어옵니다. 엄숙한 분위기 속 헌화와 분향이 이어집니다. 참전 유공자인 문형순 전 경찰서장의 영결식이 거행됐습니다. 평안남도 출신으로 지난 천구백육십육 년 숨진 문 서장은 그동안 독립유공 입증 자료가 부족하다는 이유로 국립묘지에 안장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 육이오 전쟁 당시 지리산 전투경찰대에서 근무한 사실이 인정되면서 참전 유공자로 결정됐습니다. 영면한 지 오십여 년 만에 국립묘지 안장이 이뤄진 겁니다.
국립묘지 안장이 이루어진 것은 영웅을 존중하고 기억하자는 이 시대 우리 경찰의 노력이 보상을 받은 것 같아 더욱 뜻깊은 마음입니다.
문 전 서장은 제주와 매우 각별합니다. 제주 사삼 당시 계엄군의 총살 명령을 부당함으로 불이행하겠다며 거부해 주민 수백 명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에는 경찰 영웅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저는 문형순 서장님 때문에 생존한 사람입니다. 경찰로서도 특별하게 국가에 공헌한 분인데 왜 외면하는지 모르겠다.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항일단체에서 독립운동도 했지만 독립유공자로 인정받지 못하면서 이북 오도민들이 문 전 서장의 묘지를 관리해왔습니다. 이번 안장식이 더 뜻깊을 수밖에 없습니다.
혹시나 비에 스쳐 내려가지 않는가, 혹시나 멧돼지가 와가지고 파 해치지 않는가, 그 유골이 그대로 있는가에 노심초사했습니다. 참 한숨도 못 잤어요.
나라와 주민들을 위한 진정한 경찰인 문형순 서장. 수십 년이 흐르긴 했지만 결국 명예롭게 국가의 품에서 영면에 들 수 있게 됐습니다. JIBS 권민지입니다.